잘 지내셨죠? 네. 참 설마 설마 했는데 뭐 아주 그 난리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그 어, 칠 회, 칠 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어, 구성은 아홉이고 일 년은 열두 달이기 때문에 어, 삼월인가? 예, 상반기 초반기에 칠이 한번 들어와 가지고 어, 올해는 이제 칠이 한 번 더, 어? 어, 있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올해가 이제 칠자년이잖아요, 그렇죠? 음, 칠자년이기 때문에 어, 그 칠적의 성향이 칠에, 칠의 그 에너지가 가장 아, 한 번 더 드러나는 달이 에, 사실은 이제 중궁에 칠이 들어오는 달이죠. 칠. 예, 그래서 어, 지금 오늘이, 예? 오늘이 어, 그렇죠? 어, 무자월, 어, 무자월로 어, 칠이 이제 중궁에 들어가는, 음, 그러니까 중궁에 칠, 칠이 들어가는 어, 그러한 음, 달이 되겠고, 어, 간지로 보면 경자년, 어, 그리고 구성으로 보면 어, 칠적금성, 어, 이게 그 성향이 가장 많이 발현이, 어, 발현되는 음, 그러한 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여기 이제 사선의 법칙이라고 있는데, 예전에 제가 그 일사칠, 이오팔, 삼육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기억나시죠? 그렇죠? 어, 그러면서 어, 미중간도 얘기하고, 어, 손대감, 손태, 에, 손궁, 태궁, 감궁도 얘기하고, 어, 진, 이, 건, 어? 진궁, 이, 이궁, 건궁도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 세 개, 아홉 개 궁 중에 세 개 궁씩이 어떻다? 그룹핑 지어서 움직여간다. 아, 그래서 어, 궁이 아홉 개가 있지만 어떤 하나의 그런 어, 법칙성, 규칙성이 있다라는 거죠. 음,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요 일사칠들이 예, 예를 들면 일, 사, 칠, 이, 오, 팔, 삼, 육, 구가 꼭 걸치는 게 어디냐면, 아, 여기 간방하고 어, 축방, 아, 요 방위에서 선이, 예, 그쵸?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몇 개 가죠? 어. 어쨌든 어, 이렇게 그 대충방위 중에서 이렇게 어, 동북방하고 서남방, 아, 요걸 이제 간방하고 축방인데, 그 여기를 어, 변화선이라고 해요. 변화선. 음, 변화선이라고 하고 그거를 기울어졌다라고 해서 사선이라고 합니다. 사선. 사선. 그러니까 여기가 유의미한 변화가 있어요. 어, 유의미한 변화가. 왜냐하면 요 일사칠 그룹하고 이오팔 그룹, 삼육구 그룹이 항상 중궁에 일사칠, 일, 사, 칠이 들어오면 여기에 중궁에 일, 일사칠, 사, 일사칠, 어? 뭐 이렇게 칠, 일사칠, 이, 예, 이오팔, 삼육구. 음. 중궁에 들어오는 숫자에 따라서 이게 이오팔, 일사칠, 삼육구가 꼭 배열이 되게끔 돼 있어요. 아, 이건 법칙성이에요. 음. 그러면서, 그러면서 뭐가 있냐면 일하고 사는 차가 삼이죠. 응? 어. 일하고 칠은 차가 두 수의 차, 차이. 육이죠. 그쵸? 음. 이하고 오는 두 수의 차가 삼이죠. 이하고 팔도 육이죠. 어. 그리고 삼에서 육도 삼이고 삼에서 구도 어, 육이에요. 네. 그러니까 삼하고 육이 나온단 말이지. 네. 자, 우리가 단반이 아니고 양반일 때 연월반이다, 월일반이다, 아, 아니면 뭐 일시반이다, 이렇게 두 반이 겹치면 중궁에 두 숫자가 포곡이 되게끔 돼 있어요. 응? 응. 근데 이 그룹핑, 그룹이 돼서 이를테면 뭐 일, 이나 일, 삼이나 뭐, 어? 어, 오, 육이나 뭐 오, 칠이나 이렇게 됐을 때는 그러한 규칙성이나 경향성이나 법칙성이 좀, 어, 크게 형성이 안 되는데, 이렇게 같은 그룹에서 중궁의 두 숫자가 포곡이 됐을 때는 경향성을 띱니다.
네. 경향성을 띠면서 두 수의 차가 뭐가 된다? 요런 그룹핑이 되면 음, 삼하고 육이 돼. 그러면 우리가 대충의, 대충의 속성을 계산을 할 때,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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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은, 일, 팔은 동, 어, 남북 대충. 응? 응. 그 다음에, 어, 이하고 칠은 손궁하고 간궁 대충. 삼, 육은 응? 예, 축하고 간궁 대충. 응? 그리고 사, 오는 동서 대충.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안 나시나? 대충을, 대충을 따질 때, 대충, 대충 딱, 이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숫자를 그냥 포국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그냥 폰으로 볼 때는 별 문제가 아닌데, 이걸 하나하나 그려가지고 대충 금방 잡을 때는 그 한참 따져야 돼요. 응? 응. 두 수의 차가 일, 일이나 팔이면 무조건 남북이야. 응? 네, 남북. 그 다음에 이나 칠이면, 어, 이쪽, 어? 어, 손궁하고 간궁. 삼이나 육이면 일, 일, 이, 삼, 사야. 아, 사, 오는 동서. 어? 삼, 육은 음, 간궁하고, 간궁하고, 네, 곤궁 대충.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어쨌든 이렇게 일사칠 그룹, 이오팔 그룹이 두 숫자가 안에 들어가면, 두 숫자가 안에 들어가면, 두 숫자가 안에 들어가면, 음, 곤궁하고 간궁에 뭐가 생겨요? 네. 대충이 생겨요. 대충이. 네.
간궁 공궁?
네. 간궁하고 곤궁이.
공궁인데 축이에요?
응?
미안.
음, <laughs> 쏘리.
아, 그 아까 그래서 어, 귀신인데.
<laughs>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계속 그 쳐다보셨구나.
예, 예, 귀신인데.
<laughs> 어, 음, 음, 미. 예. 그래서 이거를, 예, 뭐, 표기문, 이기문이라고도 하고, 귀문방, 인호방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보통 뭐, 어, 귀신이 드나드는 방. 그러니까 일단은 변화가 많은 방이에요. 변화가 많은 방이에요. 예. 그래서, 어, 중간에 이, 오, 팔. 예를 들어서 일반이 이고, 어, 뭐, 시반이 오다. 어? 아, 그럼 이것도 삼이잖아요. 어. 어쨌든, 음, 충으로는 두 궁이 대충이 생기게끔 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요런, 요 그룹들이 중간에 들어갔을 때. 그러면 먼저 삼육구를 보면 삼은 어, 번개잖아, 번개. 예? 예. 빠른 거. 어, 확 하늘에 불빛이 확 어, 생겼다가 어? 어, 급한 거 어? 싹 사라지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구는 말 그대로 그냥 불이잖아요. 불, 응? 응, 불. 응. 그러니까 삼도 급한 기운, 빠른 기운, 어. 또 구도 어, 어떤 그 어, 불기운, 응? 응. 그리고 이제 육은 육은 육도 종교, 정신, 하늘, 예, 뭐 이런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삼육구가 굉장히 그 어, 급하면서 빠르면서 정신적인 거예요. 정신적인 거. 어. 어, 중간에 예를 들면 이를테면 어, 내가 연월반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연이 삼인데 월, 월명성 육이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경우지. 네. 그렇죠? 음. 어. 그리고 이, 이런 그리고 교통사고 같은 것도 빠, 빠르게 갑작스럽게 갑작스러운 이별, 응? 네. 그런 삼육구에 관련한 부분들이 그 사안이나 그 사람의 일생이나 항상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변화궁에 이게 딱 걸치면서 거기다 대충까지 걸리기 때문에. 예. 앞으로 해석의 그 주안점 그걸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삼육구가 그래서 어, 정신적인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구성으로 뭐 이렇게 쭉 보는데 예, 중궁에 예, 삼이든 육이든 삼구든 삼육이든 뭐 구, 구, 육이든 어, 이렇게 이제 딱 돼 있으면 음, 이렇게 예, 충미방에, 예, 충미방에 예, 이런 숫자가 생기고 어, 이게, 이게 보통 보면 어, 가정, 가정이잖아요. 어, 가정궁이잖아요, 여기가. 어? 어, 여기가 집안, 어? 일터, 어? 여기 형제, 친척, 고향, 어, 이쪽이 다. 음, 여기에 이러한 문제로, 정신적인 문제로 대충 현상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지. 응? 대충 현상이. 그렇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오팔은 원래 정의궁이잖아요. 그렇죠? 어, 정의궁인데 어쨌든 어, 뭐 중궁, 중궁의 두 숫자가 아니고 요 세 숫자 중에 엇갈려 들어있으면 똑같이 여기에서도 뭐가 생긴다? 아, 그런 대충이 발생을 해요. 어, 발생을 하는데 이오팔이 상징하는 거, 이오팔은 말 그대로 중궁하고 곤궁하고 어, 간궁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는 보통 어, 뭐 어머니라든지, 예? 모친, 모친, 처, 어, 그리고 일, 상속, 어, 결국 뭡니까? 집안 문제지, 집안 문제. 이 세 가지가 여기에 이 라인선상에 걸리면서 서로 충관계가 있으니까 어, 어떤 관계예요? 다, 다 취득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야. 아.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남자 기준으로 보면 남자는 이제 볼 때, 어, 예를 들어서 곤궁도 처로 봤다, 어, 배우자궁, 여자궁으로 봤다. 그 다음에 여자 기준으로 보면 어, 건궁을, 건궁을 남편궁으로 보고 보기도 하고 남자궁으로 보기도 하고 아버지궁으로 보기도 해요. 이런 거는 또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결혼을 미혼, 미혼이었으면 그 부모궁으로 보는 거고, 결혼을 했으면 어, 예, 부모는 옛날로 이제 흘러간 거고, 어, 그런 경우는 뭘로 본다? 음, 그냥 자기 배우자궁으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일과 어, 뭐 부, 어, 어머, 모나 처나 어, 이런 거기 때문에 뭐가 하나가 충족이 되면 하나가 부족하고 어, 이런 현상이 있는 거예요. 이오팔, 이오팔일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어, 뭐 어, 직장이 좀 잘 안 된다든지 어? 이런 경우. 그러니까 그런 직장, 어, 집안 문제, 에, 뭐 처 문제, 어머니 문제 이런 문제가 이오팔에 있을 수가 있어요. 있고 일사칠도 보면 이 변화궁에 어, 일사칠은 이게 다 일사칠이 어, 연애고 결혼이고 교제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어. 요, 요 가정 내에서 연애 문제나 어, 남녀 문제나 어, 이런 어떤 어, 뭐 사업 문제나 결혼 문제나 돈 문제나 이런 문제가, 그러니까 요, 요 사선에 요런 숫자들이 걸렸을 때는 다른 데에 걸린 것보다 그런 경향성이 어떻다? 더 크게 나타난다. 아, 크게. 예, 그런 경향성으로 좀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어, 요, 요걸 변화궁에 특히 요 사선에 예, 요런 숫자들이 걸렸을 때, 예, 걸렸을 때는 좀 어, 유심히 좀 보실 필요가 있다. 그런 성향들이 더 강하게 나타난다. 아, 특히 이제 어, 연월반 가지고 이제 대운이나 이런 걸 좀 보실 때라든지, 예, 또 마찬가지예요. 어, 일시반 같은 걸 가지고 어, 점단을 보실 때도 음, 그런 성향들을 이렇게 일사칠 그룹, 이오팔, 그러니까 아까 어, 손대감, 권중감, 어, 어, 뭐 이렇게 그쵸? 어, 그, 그, 그다음에 에, 손이건, 뭐 진이건 이, 이 다 이, 이 숫자들이 그 숫자들도 돌아가요. 그 궁으로 똑같이 돌아가는데 이 선으로도 선으로도 돌아간다. 다른 선에는 안 걸치거든요. 다른 선에는 안 걸치는데 꼭 중궁에 이것 중에 어느 글자가 들어가면 그 이 라인에는 이, 이, 이 숫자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예, 들어가면서 이 숫자들이 그룹으로 겹쳤을 때는 그런 성향들이 더 드러난다. 왜? 대충도 걸리니까. 그죠? 음, 대충 중요한 이슈 이런 것도 걸리기 때문에 그걸 좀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고, 요거를 어, 뭐 특히 변화의 변화의 법칙, 변화궁의 법칙, 어, 변화선의 법칙, 사선의 법칙, 예, 이런 식으로 어, 얘기들 합니다. 그래서 특히 어떤 그, 그 사안의 어떤 그 어, 중요성, 어떤 범위성 이런 거를 따질 때 특히 요, 요 라인 선상에 음, 걸치느냐, 아, 이럴 때 요 상황을 조금 더 어, 유심 있게 좀 어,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 지난 시간에 그, 어, 직업, 직장, 응? 직장 선택하는 거, 어, 말씀드렸었고, 음, 그, 뭐, 보시는 요령, 어, 이렇게 이제, 어, 오늘은, 음, 거의 이제 지금 그 시험 시즌 철이기 때문에 시험 보는 거, 요거 하나 좀 더 할 거고요. 어, 사이사이 그러면 거의 뭐, 점단, 점학에 대해서는 거의 다, 다 터치를 하는 것 같고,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경험칙으로 좀 쌓으셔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되면 남은 거는 이제 축이, 개운, 가상학, 아, 요 정도 하면 거의 이제 그 구성이 실전반에서는, 어, 그러니까 지금 거 가지고도 충분히 다 활용하실 수 있어요. 다 써먹으실 수 있고. 근데 이제 조금 더 폭넓게, 예, 예, 넓히신다라고 하면, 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 그 우리 이제 래정법 중에 예전에 래정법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죠? 어, 래정법. 그래서, 어, 구성으로도 충분히 래정을 볼 수가 있다. 아, 예, 구성으로. 그러니까 래정이라는 거는, 음, 래정이라는 거는, 어, 어, 래정이라는 거는, 어, 고객이 뭐 때문에 오느냐, 왔느냐, 어? 이걸 묻는 거 아니겠죠? 어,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어, 이거를 어떤 그 명리를 상담의 개념으로, 컨설팅의 개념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사실 이거 사실 필요 없어요. 어, 필요 없는데 꼭 내가 기선제압을 좀 해야 되겠다. 어? 뭐 이런 경우 필요에 의해서, 아니 세상이 원하니까, 어? 나는 입 꽉 다물고 있고, 어? 나 뭐하러 왔는지 너 맞춰와라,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 음. 아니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니 아니면 말고지 내가 그거 굳이 맞출 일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 그거 말고도 그 사람이 궁금할 거 많을 거기 때문에 자기가 이야기 보따리 풀어놓고, 컨설팅이라는, con이라는 거는 with에 함께라는 거거든. 응? 설트라는 거는 함께 말한다라는 거야. 컨설팅이라는 거는, 어, 이게 서로 서로 상담, 서로 간의 에, 대화가 교류가 돼서 오고 가는 상에서, 어? 공감이 이루어져서 어떤 해결책이 나오고 솔루션이 나오고 이러는 게 상담인 거지. 난 아무런 액션도 안 할 테니까 당신 점쟁이 되나 맞춰보쇼, 이런 건데, 난 그런 사람은 no thank you라는 거지. 응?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세상에 많은 상, 내담자들은, 어, 내 입맛에, 내 성향에, 취향에 맞게끔 이제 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래정이라고 하는 법술로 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이, 방편들이 있어요. 예, 구성으로도, 구성이 지금 보면, 어, 한번, 어, 복습해보면 구성이 지금 예를 들어 일시반으로 지금 보면 뭐가 나오죠? 어, 일시반으로 나오면 응?
중궁의 사, 중궁의 사,
응? 사. 사 뭐예요? 사?
사사.
사, 사. 어, 그리고,
갑신일 임신시니까.
어, 아, 사, 사. 아, 사. 신.
예, 신, 예, 신.
지금 신시. 예. 음.
사도 신.
응?
사, 신, 신.
신신.
응.
아.
사의 신, 사의 신.
아, 사의 신. 어. 음. 그렇죠?
지금 유시 아니에요?
응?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어, 신이니까 임, 파, 파. 어. 어. A, A. 그렇죠? 어. 음. A, A. 이렇게 이제 중국